안녕하세요. 형사님이라고 하셨죠? 제가 잘 몰라서요. 혹시 무슨 일이 있나요? 304호요? 어, 우리 옆집인데? 그 날짜가 언제라고. 그날이면은 제가 집에 있기는 했어요. 근데 뭘 봤어도 눈이 이래서. 어, 옆집 자주 마주친 적은 없어서요. 제가 이래 보여도 학원에서 강사 일하고 있거든요.
장기 여기서 열었나?
네, 음악 학원에서 피아노 강사하고 있어요. 저, 근데 이상한 게 어머니가 좀 잘은 모르는데 자주 기침을 하시더라고요. 목이 아픈 사람처럼 말도 잘 안 하셨는데 말하실 때마다 기침을 하셔서 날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라고 한번 말씀드렸던 적이 있어요. 근데 엄청 화를 내시더라고요. 너무 큰 소리를 내셔서 그때 이후로는 마주쳐도 좀. 네. 아, 제가 알기로는 원래는 셋이서 산 걸로 알고 있어요. 맨 처음 이사 오던 날 새 식구가 이사 온다고 경비 아저씨가 그러셨거든요. 그리고요? 그리고 그 집 엄마가 그 부녀회장님이랑 같은 교회 다닐걸요? 네, 저 앞에 부광교회요. 여기 아파트에 거기 다니는 사람 많아요. 저요? 네, 저는 그런 거 안 믿어서요. 눈에 뵈는 게 없거든요. 안 웃긴가? 다들 웃던데. 아, 죄송해요. 혹시 또 물어볼 거 있으시면 다음에 연락 주세요. 저는 이제 들어가 봐야 돼서. 네, 가볼게요. 안녕히 계세요.